로마서 칠 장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다 같이 소리 맞춰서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신선한 의견을 수렴하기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읽은 말씀 중에서 우리는 어떤 법으로부터 구출되었다고 하는 하나님의 선포의 소리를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그 법은 우리를 얽매이고 있었고 그로 인하여서 우리는 자유로움과 평화로움을 누릴 수가 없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지금은 완전하게 벗어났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전에 우리를 얽매여 가지고 있던 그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정당하지 않음을 알게 되었고, 반드시 그 법에서 벗어나서 자유롭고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입은 우리는 새로운 것으로 살아가야 하고, 그 새로운 것은 육신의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율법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났다고 하는 말, 이 말은 우리에게 정말 대단한 신선한 말입니다. 너무도 맑고 깨끗해서 어쩌면 믿기 어려울 정도의 신선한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배우고 성장하는 일에 게으르지 말아야 합니다. 율법에서 벗어났습니다. 날마다 우리의 삶에 신선함을 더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육신의 삶을 벗어버리고 그 법이 얽매이고 있던 삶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영에 날마다 새로운 신선함을 불어넣어야 합니다. 성령은 맑고 깨끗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성령이 우리에게 날마다 신선함을 공급해 주실 것입니다. 육체의 즐거움이 아닙니다. 순간의 쾌락도 아닙니다. 영적인 것입니다. 영원한 삶을 준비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영에 따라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율법에서 벗어났다고 하는 말은 매우 신선한 선포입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죄인임을 아는 자들에게는 너무나도 은혜로운 말씀이고 신선한 말씀입니다. 죄인들의 인생에서는 반드시 만나야 될 오아시스와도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정죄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아무도 우리를 판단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우리를 칼이나 기근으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어낼 것들이 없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율법의 죄 아래서, 율법의 법 안에서 완전히 벗어났다고 하는 이 신선한 사실에 우리 모두가 온전히 동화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율법에서 완전히 벗어났으니 라고 하는 말처럼 신선한 생명수가 어디 있겠습니까? 단번에 그리도 고질적으로 해결하지 못했던 인간의 죄의 문제를 해결받았다고 하는 말입니다. 영생이라고 하는 것을 알지 못하고 살아가던 죄인들에게 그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해주는 해방됨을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믿기 어렵습니까? 수렴하기 힘듭니까? 그렇지요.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 신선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행위를 우리는 쉽게 받아들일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율법에서 벗어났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이제 과거의 자신에게 얽매여 있을 이유가 없다는 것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더 이상 나 자신을 감추고 닫고 감출 이유가 없습니다. 담대하게 나 자신을 열어놓고 낡고 지친 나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낡고 지친 나는 옛사람입니다. 낡고 지친 나는 죄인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의심하면서 굳게 닫았던 마음을 열고 생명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배우고 성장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청하십시오. 하나님, 굳어버린 내 마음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 내 마음을 열어서 생명의 말씀을 받고 또 그 말씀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간청하십시오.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우리니 우리 자신이 생각하면서 수정도 해보았습니다. 결과는 안 된다고 투덜대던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믿음을 가졌다고 하면서도 투덜대는 믿음이었습니다. 불평하던 믿음이었습니다. 불완전한 믿음이었습니다. 화합할 줄 몰랐습니다. 헐뜯고 비방하고 가식적이고 허위에 찬 믿음 생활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 이러한 믿음 생활에서 온전히 벗어났다고 하나님은 신선하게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믿으십시오. 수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나 지금 관점에서 오늘의 현실에서 여러분을 포기하진 마십시오. 세상에 많은 정보가 나돌고 있고 그것은 결국 여러분의 자신을 비참하게도 하고 여러분이 가졌던 그 신선한 가치를 어이없게도 만들지만 결단코 포기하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매사에 포기하기에 앞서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행사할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나의 믿음을 가지고 살 것이고 나의 믿음의 능력을 행사하며 살 것이라고 하는 결단이 이 아침에 크게 세워지기를 바랍니다. 의인은 무엇으로 산다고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율법에서 완전히 벗어난 자들의 삶의 근거는 믿음입니다. 그것이 힘입니다. 오늘 믿음은 여러분을 능동적으로 살아가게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믿음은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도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바른 지침을 내려줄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있는 곳에서 비굴하지 말고 오늘 만나야 되는 사람들 앞에 아무 의미 없이 무릎 꿇지 말고 아첨하지 말고 당당하게 사십시오. 정당한 방법들을 유지하고 선택하고 성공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여러분의 오래된 생각이나 낡은 생각들과 모순된 가치를 내려놓으십시오. 그리고 맑고 청명한 믿음으로 무장하고 채우십시오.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워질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일부 영역에서는 너무나도 약한 존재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확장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생각을 견고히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순된 가치를 바로잡고 낡은 생각들을 버리게 되면 한 번도 경험하지 해보지 못했던 믿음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남을 맛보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전에 경험해 보지 못했던 믿음에서 우리는 새로운 삶을 덧입혀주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많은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지혜는 여러분을 결코 헛되지 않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가진 믿음을 활용하고 사용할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은 반드시 믿음의 능력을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죄악과 불의와 타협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이 좀 굳은 결기가 있어야 되고 어쩌면 독불장군처럼 지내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불의와 타협하지 않는 정신입니다. 죄악된 곳을 찾아가지 않는 그런 새로운 각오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청렴성을 위반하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불순종이라는 것에 어이없이 무릎 꿇고 항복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는 믿음으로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더 이상 타인에게 얽매여서 세상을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관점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신선한 말씀들을 가지고 신선한 눈으로 좋은 것들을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충분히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의견에 대해서 무조건 편견을 갖지 마십시오. 오히려 우리는 그들에게 배울 점을 찾아야 합니다.
그들의 의견이 비록 내 뜻과 맞지 아니한다고 할지라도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어떤 문제를 한번 생각하고 또 생각해 본다면 배울 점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좋은 아이디어도 얻어낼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의견에 대하여 편견을 갖기보다는 오히려 여러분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곳에 그들의 의견을 사용할 수 있다면 아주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의견이 다 나쁜 것만은 아니거든요. 나와 좀 차이가 있을 뿐이죠. 나와 좀 다를 뿐이지 다 나는 옳고 나는 선하고 저 사람은 다 나쁘고 다 악한 것은 아니거든요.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의견을 받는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인생을 풍요롭게 하는 곳에 사용할 줄 아는 그런 지혜를 가지면 됩니다. 그런 지혜가 없다고요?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여러분, 오늘도 믿음 있는 자들과 함께 하기를 즐거워하십시오. 깨끗한 믿음에서, 신선한 믿음에서 나오는 의견들은 아주 신선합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배울 것이 넘칩니다. 때로는 여러분에게 엄청난 충격파를 만들기도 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전부는 아닙니다. 우리는 그때에 또 하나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기도해야 합니다. 이런 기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주님과 함께 걷고 싶습니다. 아멘. 주님, 주님 안에서 내가 오늘도 새로운 경험을 해보고 싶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내가 그 새로운 능력을 가지고 힘있게 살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내가 지금 영적으로 심히 고나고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지금 나를 세워 주옵소서. 지금 나를 세워 주옵소서. 원수들의 목전에서 내게 잔을 베푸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발라 주옵소서. 하나님, 태산과 같이 내 앞을 가로막고 있는 저 문제들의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 이기고 나아갈 수 있다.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해결해야 될, 해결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지만 하나님 하나하나 하나님이 순서를 지켜서 가장 좋은 방법으로 해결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에 나의 영에 온전히 동화되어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게 새 마음을 주옵소서. 내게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리라고 하는 결단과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것만이 내가 하나님 안에 살 길임을 깊이 깊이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까지는 내가 율법에서 완전히 벗어났음을 잊고 살았다 할지라도, 그러므로 말미암아 말씀을 배반하면서 살아왔다 할지라도, 오늘부터는, 아니 지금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에 배반되는 가치가 최고인 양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내 삶의 최고의 가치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가치를 가지고 저 넓은 세계를 경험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이런 기도가 오늘 우리 이 아침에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것을 채워주려고 이미 다 마련해 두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간청하지 아니하고, 다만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므로 하나님이 구할 때를 기다리고 있고 간청할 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왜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다시 한번 나의 아버지라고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곁에 가십니다. 여러분의 아버지이십니다. 하나님은 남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남은 여러분을 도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자식을 돕는 분입니다. 얼마든지 자식은 아버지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간청하는 일에 부끄러워, 부끄러워하거나 어색해하지 마십시오. 당당하게 하십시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시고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율법에서 완전히 벗어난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힘있게 강건하게 영으로 사십시다. 믿음으로 사십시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십시다. 반드시 오늘 저녁에 우리는 하루 승리했노라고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